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일 년 소띠 십일월의 운을 한번 봅시다. 음, 아, 이렇게 나오네. 운이 빈 깡통이 요란하다. 어, 큰 소리 치지 마라. 별 실속 없다. 야, 이게 뭔 말이요? 음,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항시 장애와 그 해방꾼이 있는 거거든. 그리고 뒤에서 나 그 뭐냐 루머 퍼뜨리는 그런 일도 있고 내 뒤통수 치고 그러한 것이 있으니까 그 그냥 그 그냥 무시하고 내가 흥분하지 말고 그냥 내 갈 길 그냥 가라, 이 얘기를 하시네. 특히 이달에는 그 음식을 좀 조심해라고 하시네. 음, 생선회 같은 거 먹고 식중독 생길 수 있다, 이런 말씀을 하시네. 그리고 음, 무엇이냐, 이 저 높은 사람 음? 한테 정 좀 주고 다가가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먼저 사랑을 주라, 이런 얘기를 하시네. 괜히 튕기고 높은 사람이 먼저 와서 나한테 이렇게 해주기 바라지 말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, 자, 이 모든 것이 한 가지의 이제 결론이 돼 있어. 여기 돈이야, 돈, 돈. 자, 돈의 운, 재물의 운은 과연 어떤가? 우리 카드로 한번 풀어봅시다. 카드점을 한번 봅시다. 카드점으로 재물의 운이 과연 어떤가 한번 이렇게 봅시다. 자, 이 재물이 어떻게 되느냐. 재물, 재물, 재물. 일단 세상에 귀신도 울리는 게 돈 아니겠어? 음, 어이, 당류자네. 당류자는 지금 이게 당류자는 팔월에 추수의 달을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온 들판에 나 먹을 것이 널려 있는 거야. 널려 있는데 뭐 구슬도 서마리 라도 깨어야 보배라 그러잖아. 서마리는 뭐해? 아유, 육자. 육자는 받아먹는 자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는 뼈 빠지게 하는 거고, 육, 칠, 팔, 구, 십, 육에서부터 받아먹기 시작하는 자입니다. 일단 반을 먹고 들어가는 거야. 예. 자, 그러면은 어떻게, 그 다음엔 오유, 수. 수는 노인을 얘기하고 또한 아, 어떠한 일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그 고통이 조금 있다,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내가 지금 재물 얘기하는데 카드 한 장 더 뽑아봅시다. 어떠한 얘기를 또 해주시는가. 음. 이것은 내 집에 커다란 뱀이 들어와서 나를 겁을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얘기네, 결국은. 음. 자, 이거, 에이, 어떻게 조심하라는 얘기야. 아유, 이것은 양자인데 내가 아직 힘이 없다, 이 소리네. 아, 재물의 운이 별로 그렇게 좋지를 않네요. 음, 아, 이게 뭐, 아니, 안 좋아도 그냥 좋겠거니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세요, 이달에. 아셨죠? 음.